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난주간 다섯째 날 성금요일입니다. 이날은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날입니다. 이 끔찍한 날을 영어로는 Good Friday, 즉 좋은 금요일이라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새롭게 회복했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이와 같이 불행한 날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사건이 된 이야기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던 때에 마침 북아프리카 구레네 출신이었던 시몬이라는 사람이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. 마가복음에서는 이 시몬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소개합니다. 아마 그는 두 아이들을 데리고 혹은 아내까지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에 방문했던 것 같습니다. 그가 예루살렘에 와서 한 죄수의 십자가 처형을 보게 되었는데, 마침 예수님께서 그 끔찍한 고문을 당하신 뒤에 더 이상 십자가를 지고 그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갈 수 없게 되자 로마 군인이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십자가 지게 한 것이었습니다. 자기는 죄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십자가를 지는 그 길이 얼마나 수치스러웠겠습니까? 자신이 정말 재수가 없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. 동시에 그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아내와 두 아이들도 어쩔 수 없이 따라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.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가장 가까이에서 그 죽음을 지켜보게 된 것인데, 아마 처음에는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순간이라 생각했을 그 사건이 어느덧 그 가족들은 예수님이 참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. 앞서 마가복음에서 이 시몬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표현한 것은 아마 초대교회 안에서 이 가족들이 모두 유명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. 더 나아가 바울이 로마서 편지를 쓰면서 그 16장 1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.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. 즉 시몬과 알렉산더, 루포, 그리고 시몬의 아내에 이르기까지 어느덧 초대교회 안에 중요한 사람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.
정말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? 재수 없다고 생각한 그 사건, 수치스럽고 부끄럽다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이 사실은 이 가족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던 것입니다. 현재 우리 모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참 어려운 형편에 있습니다. 왜 하필 지금 이 시기에 이런 사건이 생겨나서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지 원망스러울 수도 있겠죠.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우리의 생각과 계획보다 훨씬 크고 훨씬 더 놀랍습니다. 바로 이 시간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기 위한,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. 물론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우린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언제나 신비하고 놀랍기 때문입니다. 성금요일, 예수님의 그 고난과 죽음을 Good Friday로, 놀라운 금요일로 바꾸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는 그 모든 위기와 어려운 순간마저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놀랍게 바꾸실 것들을 우리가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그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귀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